저거 해가 하자. 아, 이따 봉실 올 거지?
칠곡군의 최강 여성 드림팀이 구성되었다. 석적, 덕산, 북삼 회원 중 최강의 여성 멤버 다섯 명으로 이루어진 드림팀은 유월 이십구일 석적파크 골프장에서 간단한 게임을 하고 저녁을 같이 먹으면서 파크 골프의 발전과 친목을 다지기 위해 여성 드림팀을 결성하였다. 기타 남자 회원 한 명과 같이. 이들은 경북협회가 인정한 최강의 선수들로 이루어진 팀으로 칠곡군 파크 골프의 발전과 희망을 전수해 줄 것으로 많이 기대가 된다. 또한 칠곡군 최강 여성 선수로 이루어진 드림팀은 석적, 덕산, 북삼을 오가며 매월, 매주 정기적인 게임을 할 것이며 특히 타 시군 선수들과도 교류전을 하여 칠곡군의 위상을 아주 많이 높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 팀이다. 여성 최강 드림팀 초대 회장 김정희 씨는 앞으로 또 다른 최강의 팀들이 구성되어 칠곡군의 파크골프를 빛내주었으면 하는 바람이라고 여성 드림팀 결성 소감을 부끄럽게 이야기를 했다.